어둠이 짙게 깔린 서울의 밤, 한 남자가 창밖을 응시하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윤석열. 한때는 정의로운 검사로 권력의 칼날 앞에서도 굽히지 않는 강직함으로 세간의 주목을 받았다. 그의 눈빛은 언제나 흔들림 없는 신념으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신념은 그를 검찰총장의 자리까지 이끌었다. 검찰총장 시절 그는 거대한 권력에 맞서 싸웠다. 온갖 압력과 회유에도 불구하고 그는 오직 법과 원칙만을 따랐다. 그의 수사는 성역 없는 정의를 추구했고, 그 과정에서 수많은 정치적 공방과 비난에 시달려야 했다. 하지만 그는 굴하지 않았다. 살아있는 권력에도 칼을 댈 수 있어야 한다는 그의 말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고, 동시에 그를 위험한 존재로 각인시켰다. 그의 주변에는 늘 긴장감이 감돌았고, 그의 결정 하나하나에 국가의 운명이 좌우되는 듯했다. 밤늦도록 서류를 검토하고 복잡한 법리 해석에 몰두하며 그는 고독한 싸움을 이어갔다. 그의 정의는 때로는 차갑게 느껴지기도 했지만 그 안에는 흔들림 없는 국가와 국민에 대한 헌신이 담겨 있었다. 그의 강직함은 결국 그를 대통령의 자리로 이끌었다. 국민들은 부패한 권력에 맞서 싸운 그의 용기에 열광했고 새로운 시대의 희망을 그에게 걸었다. 취임식 날, 그는 감격에 찬 얼굴로 국민들에게 약속했다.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수호하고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나라를 만들겠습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고 국민들은 뜨거운 박수로 화답했다. 대통령이 된 후 그는 밤낮 없이 국정에 매달렸다. 산적한 문제들, 복잡한 국제정세, 그리고 국민들의 기대는 그의 어깨를 짓눌렀다. 그는 매일 새벽까지 보고서를 읽고 참모들과 회의를 거듭하며 국가의 미래를 위한 최선의 길을 찾으려 노력했다. 그의 집무실은 언제나 불이 꺼지지 않는 등대와 같았다. 하지만 그의 마음 한편에는 늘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마치 거대한 그림자가 서서히 다가오는 듯한 불길한 예감이었다. 어느 날 밤 국가안보실장이 급히 대통령 집무실을 찾았다. 그의 얼굴에는 전에 없던 심각한 기색이 역력했다. 각하, 긴급 보고드릴 사항이 있습니다. 국가안보실장은 조심스럽게 봉투 하나를 내밀었다. 봉투 안에는 암호화된 문서와 함께 몇 장의 사진이 들어있었다. 윤 대통령은 문서를 읽어 내려가기 시작했다. 처음에는 이해하기 어려운 복잡한 숫자와 그래프들이었지만 이내 그의 미간은 깊은 주름으로 뒤덮였다. 문서의 내용은 충격적이었다. 지난 대선 과정에서 특정 외국 세력, 특히 중국이 선거 시스템에 개입한 정황이 포착되었다는 것이었다. 단순한 여론 조작이나 해킹 수준이 아니었다. 선거관리 시스템의 backdoor를 통해 투표 데이터가 미세하게 조작되었고 특정 후보에게 유리하도록 결과가 왜곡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보고였다. 윤 대통령의 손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는 국정원장을 호출했다. 국정원장은 이미 관련 정보를 입수하고 심층 분석 중이었다. 각하, 저희도 같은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지난 대선뿐만 아니라 몇 차례 지방선거에서도 유사한 패턴이 발견되었습니다. 정교하게 설계된 backdoor가 시스템 깊숙이 숨겨져 있었고 외부에서 원격으로 조작된 흔적이 있습니다. 배후는 중국의 특정 해킹 조직으로 추정됩니다. 그들은 단순히 정보를 빼가는 것을 넘어 선거 결과 자체를 조작하려 한 것으로 보입니다. 국정원장의 목소리는 침통했다. 윤 대통령은 눈을 감았다. 자신이 당선된 선거마저도 조작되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은 그에게 엄청난 충격과 배신감을 안겨주었다. 민주주의의 근간이 흔들리는 순간이었다. 그는 자신이 그토록 지키려 했던 법치와 정의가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는 것을 느꼈다. 며칠 밤낮으로 윤 대통령은 이 문제에 매달렸다. 국가안보실, 국정원, 그리고 극소수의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비공개 TF팀을 꾸려 진실을 파헤쳤다. 증거는 명확했다.
선거 시스템 곳곳에 심어진 backdoor, 특정 시간대에 집중적으로 발생한 데이터 변동, 그리고 그 배후에 있는 외국 서버의 흔적들, 모든 것이 중국의 조직적인 선거 개입을 가리키고 있었다. 진실은 너무나 거대하고 잔혹했다. 이 사실이 공개되는 순간 대한민국은 걷잡을 수 없는 혼란에 빠질 것이 분명했다. 국민들은 정부와 선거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완전히 잃을 것이고, 이는 국가적 분열과 폭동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 국제적으로도 심각한 외교적 마찰과 안보 위기를 초래할 터였다. 그는 대통령으로서 이 진실을 어떻게 다루어야 할지 고뇌했다. 진실을 밝혀 정의를 구현할 것인가? 아니면 국가의 안정을 위해 진실을 묻을 것인가? 그의 마음속에서는 정의와 국가 안보라는 두 개의 거대한 가치가 충돌하며 격렬한 싸움을 벌였다. 윤 대통령은 비상국무회의를 소집했다. 국방부 장관, 법무부 장관, 국가안보실장, 국정원장 등 핵심 참모들이 모였다. 윤 대통령은 침통한 목소리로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다. 회의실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모두의 얼굴에는 충격과 경악이 교차했다. 국방부 장관이 무거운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각하, 이 사실이 공개되면 국가 안보에 심각한 위협이 될 것입니다. 국내외적으로 극심한 혼란이 예상됩니다. 최악의 경우 내전 상황까지 고려해야 합니다. 지금으로서는 국가의 안정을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법무부 장관 역시 고개를 끄덕였다. 법치주의의 근간이 흔들리는 일이지만 지금 당장 진실을 밝히는 것은 더 큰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국민들의 충격과 분노는 상상 이상일 것입니다. 윤 대통령은 밤새도록 고민했다. 정의로운 검사로서 평생을 살아온 그에게 진실을 은폐하는 것은 스스로의 존재 이유를 부정하는 것과 같았다. 하지만 대통령으로서 그는 국가와 국민의 안위를 최우선으로 해야 했다. 결국 그는 고통스러운 결정을 내렸다.
국가의 안정을 위해, 그리고 더 큰 비극을 막기 위해 그는 진실을 잠시 묻어두기로 했다. 그리고 그 결정을 실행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비상계엄령 선포였다. 그는 계엄령을 통해 국가 시스템을 안정화하고 선거 시스템의 취약점을 보완하며 외국 세력의 추가 개입을 차단하려 했다. 이는 국민들에게는 독재자의 모습으로 비칠 수 있는 극단적인 선택이었다. 하지만 그는 이 순간 자신이 짊어진 십자가의 무게를 감당하기로 결심했다. 다음 날 새벽, 윤 대통령은 대국민 담화를 통해 비상계엄령을 선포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는 전례 없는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국가안보와 국민의 안전을 위해 저는 오늘부로 비상계엄령을 선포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호했지만 그 안에는 깊은 슬픔이 배어 있었다. 국민들은 충격에 빠졌다. 언론은 일제히 그를 비난했다. 독재자의 부활, 민주주의의 종말. 거리에서는 계엄령 철회를 요구하는 시위가 들불처럼 번져나갔다. 야당은 즉각 대통령 탄핵을 추진했다. 그를 지지했던 많은 이들마저 등을 돌렸다. 윤 대통령은 모든 비난을 묵묵히 감수했다. 그는 진실을 말할 수 없었다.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국가가 붕괴할 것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다. 그는 고독하게 모든 것을 짊어졌다. 탄핵 절차는 빠르게 진행되었다. 국회는 압도적인 표차로 탄핵 소추안을 가결했고 헌법재판소 역시 그의 탄핵을 결정했다. 윤 대통령은 모든 직위에서 해임되었다. 그는 더 이상 대통령이 아니었다. 국민들은 그를 민주주의를 파괴한 독재자로 기억할 것이었다. 하지만 그는 단 한 번도 자신의 결정에 대해 후회하지 않았다. 그는 국가의 안정을 위해 국민들이 알지 못하는 거대한 위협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기 위해 스스로 악역을 자처했다. 그는 자신의 명예와 모든 것을 걸고 국가를 지켰다. 그의 마음속에는 오직 하나의 진실만이 남아 있었다.
그 진실은 너무나 무거워서 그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밀이 되었다. 탄핵 후 윤 대통령은 조용히 대중의 시선에서 사라졌다. 그는 한적한 시골 마을의 작은 집에서 홀로 지냈다. 세상은 그를 비난했고 역사는 그를 오해할 것이었다. 하지만 그는 괜찮았다. 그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했다고 믿었다. 가끔 밤하늘을 올려다보며 그는 생각에 잠겼다. 자신이 내린 결정이 과연 옳았을까? 진실을 밝히는 것이 더 나았을까? 하지만 이내 그는 고개를 저었다. 혼란 속에서 국가가 무너지는 것을 막기 위해 그는 그 순간 최선의 선택을 했다고 믿었다. 그의 어깨에는 여전히 진실의 무게가 얹혀 있었지만 그 무게는 이제 그에게 고독한 평화를 주었다. 그는 자신의 심판을 기다렸다. 역사의 심판, 그리고 어쩌면 미래의 어느 날 진실이 밝혀질 때 올 국민들의 심판을. 그는 모든 것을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의 눈빛은 여전히 흔들림 없었지만 이제는 깊은 고독과 함께 숭고한 희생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다. 그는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그 진실의 무게를 짊어진 채 자신의 마지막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